사실은 과거보다 훨씬 어려운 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처음 보는 어떤 지정학적인 환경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아주 많이 듭니다. 그렇게 좀 편했던 이천팔 년까지의 어떤 그 지정학적인 어떤 예외적 황금기가 끝이 나고 이제는 동북아 지역의 어려운 지정학적인 어떤 시기가 다시 도래했는데, 우리가 지금 펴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 어떤 이슈에 대한 우리의 대응이 이천삼십 년이나 이천오십 년쯤 가서 어떤 동북아의 환경이 돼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지금의 정책을 펴나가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외교적, 안보적 선택지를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걸 염두에 두면서 지금의 결정을 해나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겠다. 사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 정부가 세 가지 약속을 했죠. 근데 그 세 가지 약속 자체는 사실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현재 펴고 있는 정책입니다. 새로운 거를 약속한 건 아니죠. 우리가 이런 지정학적 황금기 때 같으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 크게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놓고 봤을 때는 우리의 그 전략적 선택지에 영향을 주는 결정을 지금 했다는 차원에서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소미아도 뭐 그 자체 굉장히 까다로운 한미일, 한일 안보 협력에서 몇 안 되는 합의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문을 닫게 되면은 따라서 미래에 우리의 선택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일본 문제를 생각할 때는 우리는 역사의 프리즘 속에서 일본 문제를 볼 수밖에 없죠. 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다만 외교하고 안보, 당위론과 현실론 두 가지를 놓고 좀 균형을 잡을 필요는 있겠다 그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일본이 어떤 나라가 돼 있을까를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점에서 보자면 일본이 지금보다는 굉장히 군사력이 강한 나라가 돼 있을 것이 확실합니다. 일본은 경제력이 강한 나라고 기술력이 뛰어난 나라인데 자기 억제를 해가지고 그것, 그러한 그 기술력과 경제력을 군사력으로 전환시키지 않았던 것인데, 앞으로는 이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보고, 이러한 현실, 이런 방향에 대해서 우리의 비판적인 시각은 그냥 가져가더라도 이것이 안보의 현실적인 도전으로서, 어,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웃 나라가 어떤 나라로 지금 변화해서 가고 있는지는 하는 실제 모습, 우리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상관없이 이 모습을 놓칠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안보 전략을 기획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은 어, 실수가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한미동맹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습처럼 계속 갈지, 큰 변화를 겪을지 참 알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과거와 같이 우리가 한미동맹을 우리한테 유리하게 활용 계속 할 수 있는 환경은 좀 나빠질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정상이고, 우리 스스로도 어떠한 안보적인 전략을 생각해야 되고, 그 전략을 택했을 때 어떤 비용을 우리가 치러야 되고, 중국하고의 관계는 어떻게 이거를 매니저블하게 가져가느냐, 관리할 수 있게 가져가느냐, 이런 생각들을 이론으로서가 아니라 실제 정책 문제로서 제가 보기에는 가까운 장래에 맞닥뜨릴 수 있겠다고 하는 좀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고요. 저도 얼마 전까지 당국자였으니까 저희 정부에 있는 사람들이 밖에 계시는 여론주도층 또 우리를 비판하고 또 우리한테 충고를 주신 분들하고 좀 더 활성화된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드려야지 그걸 안 하면서 이렇게 이해만 해달라고 할 수는 없겠다는 말씀도 제 스스로에 대한 말씀으로 맺고 끝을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